공항시장역과 개화산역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다가 지금 파격적인 할인 혜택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는 3년 전 가격 그대로 지금 그 가격으로 입주하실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전세대 투룸으로 되어 있는 현장에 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김포공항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김포공항이 비행기만 타는 곳이 아닙니다. 김포공항 롯데몰이라는 복합 쇼핑몰이 있기 때문에 뭐 명품부터 해갖고 식당 어마어마하게 큰 컴플렉스, 복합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가까이에 있고요. 그리고 9호선 공항시장역과 지하철 5호선 개화산역을 정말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투룸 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네, 오늘 소개해 드릴 현장은 지금 파격적인 할인 혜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썸네일을 보시면은 가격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3년 전 가격 그대로 지금 주택을 매입하실 수 있는 기회, 이 기회 놓치지 말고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이제 집 내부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방 2개, 욕실은 1개 구조의 신축 빌라입니다. 그리고 옵션이 굉장히 다 이제 냉장고, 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드럼 세탁기, 건조기 세트까지, 하이라이트까지 해서 옵션들이 굉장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혼자 지금 독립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혼자 사시는 분들, 그리고 신혼부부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그런 현장입니다. 현관부터 보도록 할게요. 현관에는 지금 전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키 큰 신발장 이렇게 3칸짜리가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바닥에 띄움 시공은 되어 있지 않네요. 전신 거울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외모 체크하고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장 체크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우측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외출 시 소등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3연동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 네, 바닥도 이렇게 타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을 보시면은 거실이 정남향입니다. 그래서 햇빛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잘 들어오죠. 채광이 굉장히 좋은 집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옵션을 한번 보시면은 일단 시스템 에어컨 LG 휘센으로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열 교환기가 있어서 집 전체 이제 공기청정 역할을 수행을 하는, 네, 그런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집에 이제 뭐 공기 걱정도 전혀, 온도, 습도 걱정도 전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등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립등 LED 조명으로 전반적으로 이렇게 집안 전체를 밝게 시공을 해놔 주셨네요. 그 다음에 앞에가 이렇게 막힘이 없기 때문에 하늘도 잘 보이고요. 네, 무엇보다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 약간 이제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연결형 식탁으로 사용하실 만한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혹시나 나는 좀 식탁을 크게 쓰고 싶다 하면은 요 거실 부분을 뭐 소파를 놓고 TV를 놓는다기보다는, TV는 물론 놓으셔야겠지만 테이블, 뭐 좀 대형 테이블 놓고서 뭐 약간 이제 휴식 공간 겸 뭐 일하는 공간 겸 막 이런 식으로 요새는 거실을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네, 다이닝 룸 겸 해갖고 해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3구 파세코로 들어가 있고 위에 이제 후드까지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싱크볼도 잘 들어가 있고요. 이 좌측에는 이렇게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는 냉동실입니다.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께는 딱인 그런 공간 활용도 높은 사이즈의 냉장고겠죠. 네, 그리고 이제 이쪽 방은 이제 베란다가 딸려 있는 작은 방인데요. 여기 베란다, 여기도 이제 채광이 굉장히 좋아서 활용도가 되게 높은 방인 것 같고요. 여기는 뭐 드레스룸 혹은 창고 등으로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베란다인데 베란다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여기 투룸에 이제 요 사이즈 나온 집에서 요렇게 베란다가 큰 집이 별로 없는데 굉장히 넓게, 폭도 굉장히 넓죠. 이렇게 크게 나왔고 창도 크게 나 있고요. 드럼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콤보를 무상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연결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을 보도록 할게요. 네, 욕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끔하게 약간 이제 그린 컬러로 해갖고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고요. 고급 세면기, 고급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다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고, 욕실 선반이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시는 세면도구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 거울 선반까지 되어 있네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방입니다. 네, 안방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지금 바닥부터 도배 전부 다 양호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 넓어서 침실로 사용하시기 딱인 공간이네요. 그리고 창도 크게 잘 나있기 때문에 네, 채광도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공항시장역과 개화산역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다가 지금 파격적인 할인 혜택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는 3년 전 가격 그대로 지금 그 가격으로 입주하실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추드리고요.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내집장만TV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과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